내 집 마련한 후배예요. 5억에 샀어요. 대출 60% 받고, 그리고 자본금 2억 있었죠. 그리고 2024년에 이 아파트가 6억 7천이 됩니다. 그리고 이자 비용으로 2천만 원 나갔어요. 이 아파트가 노원에 있어요. 5억 1천만 원대에 사갖고 지금 6억 5천이 된 거예요. 그래서 비과세로 매도를 했고요. 자본금 2억에 수익이 1.5억 나서 3.5억에 대출을 다시 받아서 32평으로 이동했어요. 내 자산을 키운 거죠. 자, 두 번째, 투자집을 매수해요. 9.1억에 샀어요. 그리고 전세를 2.8억에 세입자를 이제 세팅했습니다. 자금 2.3억 들었어요. 비슷합니다. 24년에 파셨어요. 6.5억에. 세입자가 이 집을 잘 안 보여줘갖고 500만 원 준다고 하니까 열심히 보여주셨대요. 그래서 팔았습니다. 그 집이 이렇게 구리에 있어요. 5억 900일 때 사셔갖고 6억 6천일 때 판 거예요. 그래서 비과세 매도했고요. 그래서 자본금 2억과 수익 1.3억을 내서 이걸로 다시 재투자를 하고 계십니다. 제가 진짜 날렸던 친구 2020년도에 사라고 사라고 했는데 안 샀어요. 5억에 전세집을 계약, 대출 60% 받았습니다. 모은 돈이 2억 있었고요. 2년이 지나서 갱신권을 썼습니다. 5억 2,500에 2020년도에 재계약을 했어요. 2년이 도래하니까 갱신권을 썼으니까 시세대로 올리는 거예요, 집주인이. 전세가 보세요. 20년 1월에 4억 7천만 원이었는데 지금 6억 3천이에요, 전세가. 4년 동안 전세금을 1억 3천 이상 해야 돼요. 결국 돈이 안 돼서 다른 데로 이사 갔어요. 이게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어떤 선택을 해야 될지는 여러분 스스로 결정을 한번 해보십시오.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자산 그리고 인생도 달라집니다. 나의 상황에서 가장 확실한 부동산 방향 찾기.